전문 변호사 보수는 사건의 난이도와 중요성에 따라 변호사님이 받는 보상의 형태로 일반적으로 정해진 요율이나 협의에 의해 결정됩니다. 변호사님은 의뢰인과의 초기 상담을 통해 사건의 성격과 법적 요구사항을 면밀히 분석하고 이에 따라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수를 책정합니다. 또한 변호사님은 보수 산정 시 예상되는 소요시간, 전문성, 그리고 사건의 복잡성을 고려하여 투명한 기준을 제시하며 의뢰인과의 명확한 계약을 통해 불필요한 오해나 분쟁을 방지합니다. 보수는 보통 사건 진행 과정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 분할 지급되며 계약에 따라 선지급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님은 의뢰인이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보수에 관한 사항을 사전에 충분히 설명하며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경우 그 내용을 신속하게 알려드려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합니다. 전문 변호사 보수는 사건을 성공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로 변호사님은 그 보수에 걸맞은 최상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